안녕하세요. 이루다하우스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 소개할 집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. 양벌리 신축 빌라는 총 3개 동 23세대로 일반층 세대, 테라스 세대, 고야층 세대가 있으며 전용 면적은 약 22평, 실사용 면적은 약 30평입니다. 양벌리 신축 빌라에서 도보 1분 거리에 경기광주역을 경유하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도보 10분 거리에 초등학교, 중학교와 광역버스 정류장, 다이소, 은행, 병원, 약국, 식당 등 각종 편의시설이 위치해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영상 후반부에 테라스 세대도 나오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이루다하우스 공인중개사무소였습니다. 영상 속 테라스 세대와 구조가 다른 세대도 있으며 영상에 없는 고야층 세대도 있습니다. 문의사항은 영상 위쪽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